新浪的网友们，大家好，我们是 FTISLAND。
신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프티아일랜드입니다.
大家好，我是宋承炫。
大家好，我是李在珍。
大家好，我是陈明焕。
大家好，我是李永杰。
大家好，我是최종신。
네, 일단 저희 얼마 전에 대만 투어 하고 왔고요.
네.
네, 앞으로도 공연 아직 많이 남았고 공연 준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아니요.
네.
네.
그리고 오늘 또 음악 방송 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맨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전체적인 앨범에 대해서는 저희는 그 오십 퍼센트는 저희의 멤버들의 곡과 가사와 저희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진 부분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높은 점수를 주고 싶지만 백 퍼센트 저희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백, 백 점을 주기에 좀 그런 것 같고요. 네, 좋겠어라는 무대를 이제 활동을 하면서 그래도 다행히, 다행히 좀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 아, 이 노래를 어떻게 사람들한테 어필을 할까. 노래로서는 조금 약한 부분이 있고 하지만 어떻게 어필을 할까 했지만 역시나 홍기가 또 무대에서 어, 어깨를 흔들면서
그쵸.
우리
예,
홍기 씨가
홍지.
그 폭발, 폭발적인 가창력과 아, 어, 신나게 뛰어노는 우리 멤버들의 그런
가창력과 카리스마 넘치는 또,
네.
퍼포먼스,
어,
아, 감사합니다.
어, 그런 걸로 이슈가 됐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이번 무대는 홍기가 살렸다.
멋있어. 그래서 몇 점이에요? 아, 결국에는
아, 그렇죠.
결국에는 홍기다.
결국엔 홍기다.
그렇지. 결국에는 홍기다.
멤버들 퍼포먼스와
어, 홍기는 몇 점이다.
홍기는 백 점! 아, 처음에는 저희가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것 자체가 제가 좀, 어, 일집 때, 사랑앓이 때부터죠. 그때는 이제 사람들이 노래를 부를 때 이렇게 이렇게 쓰러진다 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는 정말 힘들어서 그랬고요. 그 뒤로부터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그 다음에 뭘 할까 이런 기대치가 많이 많아져서 여러 가지 많이, 근데 사실 그런 거는 다 뮤직비디오나 연습하다가 자연스럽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종훈군이나 멤버들도 같이 얘기할 때도 있고, 그리고 뭐 이번에 좋겠어 같은 경우에는 정말 뮤직비디오 찍다가 한번 해봤는데 처음에 회사에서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럼 뭐해, 홍기가 방송에서 하면 끝나는데. <laughs> 결국 이슈 됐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일단 저희 항상 대만에 가게 되는 경우 이제 공연이 많은데, 어, 항상 얘기 듣고 가잖아요. 뭐 콘서트가 어떻게 준비가 되고 또 팬분들이 얼마만큼 사랑을 보내주신다. 근데 항상 보면 티켓이 완판돼요.
오 분.
네, 항상 다 이제 매진이 되고 또 막상 가서 저희가 공연을 하게 되면 팬분들도 열정도 장난 아니고 저희가 되게 조금 편애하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진짜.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정말 활동을 많이 하고 한국은 본국이고 대만은 뭔가 좀 되게 친근해요. 되게 한국 사람과 이렇게 비유도 되게 많이 닮았고 그러다 보니까 음, 되게 친근하고 자주 가게 되고 그런 인상인 것 같아요.
요번에 또 대만에서 생일 보냈잖아요.
네.
그래갖고 팬분들 이벤트를 해주시고.
공연, 네, 끝나고
감사하죠.
네.
승현, 팅팅 카파.
그 뒤로 이제 아직 수업을 안 받아서요. 그대로고요. 네, 알고 있는 문장도 그대로며 앞으로 이제 노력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我想快点见到你们，谢谢. 가수분들 좋아하는 가수 한 두 분이 있는데, 어, 我喜欢 어, 周杰伦和 제이제이. 谢谢。
승현이랑, 승현군이랑 같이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어떠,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그 계절에 따라서도 많이 하고요. 그 일본 노래 중에 유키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는 겨울에 쓴 노래라서 이제 눈이라는 뜻으로 만든 노래고, 그러니까 좀 그런 여름에는 좀 밝은 노래를 많이 쓰게 되고요. 뭔가 그런 분위기에 따라서 영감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좀 제 기분과 이제 상황 이런 거에 따라 되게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우울할 땐 진짜 우울한 노래가 나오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편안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냥 드라이브하다가 그냥 멜로디 흥얼거리다가 그거를 그냥 휴대폰으로 녹음을 해서 나중에 어, 다시 들어보고 어, 이런 멜로디도 내가 불렀었구나라는 걸 기억한 다음에 그렇게 좀 작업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저는 Falling For You라는 노래를 썼고요. 어, 그냥 뭐 간단하게 곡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곡의 분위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러프하고요. 어, 사실 곡 쓸 때부터 조금 팝송처럼 이제 선을 굵직굵직하게 해서 이제 그런 느낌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역시 어, 그렇게 나왔고, 또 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짝사랑에 대한 얘기인데요. 남자가 여자를 이제 좋아하는 내용인데, 이제 남자가 여자를 좋아하는데 자기가 다가갈 수 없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조금 어, 격양, 격앙된 그런 감정이 많이 솔직하게 나타나 있는 가사입니다.
네, 제 노래는 뷰티풀 월드라는 노래인데요. 제가 어, 작업을 하면서 웬만하면 다 기타로 작업을 많이 하는데요. 제가 좀 이번에는 피아노에 좀 신경을 쓰면서 그런 코드, 코드 쪽으로 보면은 이게 마이너에서 이게 또 메이저로 이렇게 변환되는 그런 어, 독특한 반전과 매력이 있는 곡이거든요. 그래서 좀 저희 FTISLAND의 기존에 있던 노래들과는 많이 달리 좀 어, 신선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네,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일단 계획은 이제 다음 앨범 때 저희가 이제 저희가 곡 작업을 하면서 이제 또 어, 기획 중인.
뭐, 예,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가 이제 웬만하면 저희 다섯 명에서 이제 작업을 다 같이 하고 좀 신경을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같이 하면서 또 프로듀서분이랑 같이 또 얘기를 많이 하면서 어, 좀 이미지를 좀 많이 변화를 좀 주고 싶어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뭐 밝은 모습과 뭐 이런 뭐 홍기의 모습을 보면 발라드를 부르는 모습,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다면 좀 다음에는 뭐 터프하거나 섹시하거나 이런 느낌을 많이 보여드리자고자 좀 생각 중입니다.
네, I Believe Myself라고요. 저희 그 일본 앨범에 인, 그 인디즈 앨범이 있는데 그게 이제 승현군이 들어와서 처음으로 나온 노래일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그때가 되게 좀 힘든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 활동했던 기억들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고요. 좀 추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인 조작도 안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저희 그 바래라는 노래가 되게 좋았어요. 왜냐면 사실 그 전까지는 저희한테 있어서 조금, 어, 조금 흑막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한테 조금 어두운 시기였던 것 같고 되게 힘들고 노력도 되게 많이 했는데 조금 잘 안 된 뭐 그런 시기였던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바래라는 조금 밝은 노래가 또 한국에서도 나오기 시작하고 하면서부터 또 이제 이런저런 노래들도 또 더 하기 시작했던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그 뒤를 이은 사랑 사랑 사랑이라는 곡인데요. 그 곡은 저희를, 어, 일 위까지 만들어주고 팬들의 더 많은 사랑을 받게 해준 곡이고, 그 곡으로 인해서 제가 탈북했다는 소리도 들어봤어요. 그쪽 안에 랩이 있는데 <laughs> 그 랩 발음이 되게 재밌어요. 근데 그 랩 때문에 제가 북한에서 탈북했다고 <laughs> 국적이 어디냐고 <laughs> 이런 글도 막 올라올 정도로 <laughs> 정말 정말
특이한 경험을 했겠네요.
한번 해주세요. 뭐, 모르시잖아요.
원래 같으면 빗물이 온몸을 적신다 이러면 되는데 제가 좀 억양을 세게 했어요. 빗물이 온몸을 적신다.
저는, 저는 플라워 락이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근데 이제 플라워 락과 전 두 개인데, 개인적으로 Flower Rock과 Top Secret이라는 노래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너무 하고 싶어하는 그런 스타일의 음악들이라서 너무너무 좋고, 언제 불러도 신나고 어쿠스틱으로 해도 신나고 굉장히 그루브 있고 다 같이 즐겨 부를 수 있고 그런 펑크락이 좋습니다.
한국 앨범에서 새들처럼 앨범이 있어요. 저희가 새들처럼에도 어느 나라에서도 되게 더 많이 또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많은 또 저희가 환호를 받을 수 있어서 좋은데, 어, 그 앨범에서는 저희가 또, 어, 대한, 대한민국에서도 또 잘 나가시는 우리 유명하신 대선배님들의 노래를 저희가 리메이크를 해서, 어, 그 앨범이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저는 뭐 늘, 저는 항상 듣는 노래가 늘 요즘은 계속 고정적인 것 같아요. thirty Seconds to Mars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는데, 오늘의 추천곡은 The Kill이라는 노래 추천하는데, 이 The Kill이라는 노래는 아, 굉장히, 어, 심오한 그런 저음의 그런 멜로디가 나오는, 딱 저음만 나오는, 그러니까 옥타브를 내린 거죠. 그러니까 원래 원곡이 그거예요. 되게 낮은 노래인데 The Bury, Bury라는 버전이 있어요. 근데 그 Bury Me라는 이제 가로치고 하는 그 버전의 그 노래는 굉장히 하드하고 굉장히 막 뭐가 뻥 뚫린 만한 그런 시원함을 갖고 있는, 그 가사 내용이 굉장히 너무 어두워요. 아, 너는 나를 너무 힘들게 하고 넌 나 마치 죽이려 한다. 여자, 막 사귀고 있는 사이인데 고러한 내용인데. 음. 그래서 근데 하지만 뭐 여러분들 들으면 정말 되게 분위기 있고 시원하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아, 존 메이어 네온이라는 곡, 네, 되게 좋은 것 같고, 제가 그 버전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렉으로 된 버전이 있고, 리듬이 들어간 버전이 있고, 제가 좋아하는 버전, 어쿠스틱 버전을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제가 한번 따라 치고 막 노래도 따라 부르고 그러거든요. 되게 좋더라고요. 그 기타 코드도 그분이 다 직접 쓰고 이래서 정말 느낌도 새롭고 그 안에 정말 많은 멜로디가 나온다는 게 신기하고, 그분의 또 요즘에 보이스와 그분의 분위기에 빠져서 약간 노래를 좀 요즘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일 년 일 년이 지나면서 저희들의 목표가 더 뚜렷해지고 있는 것 같고, 그 목표를 향해서 좀 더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고 있는 것 같고, 개인적인 각자의 마인드도 좀 많이 틀려진 것 같고요. 그냥 좀 더 이제 음악에 대한 집착이 좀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면 다른 부수적인 것들이 정말 그거 할 시간에 차라리 아 이거 이걸 하고 싶다, 음악을 하고 싶다라고 할 정도로 집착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콘서트를 너무너무 좋아하게, 좋아하니까 저희가 원래 그냥 가끔 그런 생각하죠. 아, 콘서트만 하고 살 수 없나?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이제 계속 음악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는 막 옛날에는 아 진짜 그렇게 해야지, 야 이거 그렇게 해야지 꿈이었는데 이제는 일상생활처럼 저희가 막 연예인이다 보니까 뭐 방송을 한다거나 라디오를 한다거나 하는 것처럼 아 그냥 그 라디오나 그 방송 활동할 때 하는 것처럼 그냥, 그냥 콘서트만 이렇게 하고 돌아다닐 수는 없나? 그런 것처럼 되게 가까운 꿈을